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딥페이크로 인한 피해 우려가 확산됨에 따라 학생과 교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보호하기 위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청은 2025년부터 전남 지역 모든 초등학생에게 매월 10만 원의 전남학생교육수당을 확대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북교육청은 경북 남북권역 중학교 1학년 학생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년 신화랑 챌린지를 개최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은 2027년 충청권 세계대학 경기대회 조직위원회와 충남 보령 해양교육원을 비치발리볼 경기선수촌으로 활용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생 정신건강 증진을 주제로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대전 중구는 지난 4월부터 진행한 다문화자녀 방과 후 활동 지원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최근 텔레그램 등 메신저를 이용한 허위 합성물, 이른바 딥페이크로 인한 피해 우려가 확산됨에 따라 학생과 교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보호하기 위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딥페이크란 인공지능 기반 이미지 합성 기술로 기존 사진이나 영상을 다른 사진이나 영상에 겹쳐 가짜로 만들어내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에 교육부는 허위 합성물의 편집, 합성, 가공 행위가 법적 처벌의 대상이 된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피해자 대처 요령을 담은 안내문을 학교 현장에 긴급하게 전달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8월 27일까지 접수된 피해 신고는 총 196건으로 학생 186건, 교원 10건이 포함됐습니다. 이 중 179건은 이미 수사당국에 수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교육부는 교육부 차관을 단장으로 하는 학교 딥페이크 대응 긴급 전담 조직을 구성하고 분야별 6개 팀으로 이루어진 상황반을 운영해 피해 현황을 매주 조사하고 피해 사안 처리, 심리 지원, 예방교육, 디지털 윤리 및 책임성 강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대응해 나갈 방침입니다. 오석환 교육부 차관은 사실로 확정된 사건에 대해서는 엄중하고 단호하게 대처하고 직접 피해자뿐만 아니라 간접 피해자의 치유와 회복도 함께 돕겠다라고 학교 현장의 안정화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전남교육청 소식입니다. 전남교육청은 2025년부터 전남 지역 모든 초등학생에게 매월 10만 원의 전남학생교육수당을 확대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전남학생교육수당은 인구 감소 지역 초등학생에게 10만 원, 5개 시지역과 무안군 초등학생에게 5만 원씩 차등 지급해왔습니다. 이번 보건복지부 사회보장협의를 통해 22개 시군 초등학생 전원에게 동일하게 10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이 확정됐습니다. 김대중 교육감은 전남 모든 학생들이 균등한 교육 기회를 누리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지난 28일 경주 화랑마을 풍류홀에서 경주시, 포항시, 영천시 등 경북 남부권역 중학교 1학년 학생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 신화랑 챌린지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자유학기와 연계해 학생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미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학생들은 팀 구성 및 우리 친해져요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며 학교 생활과 화랑 정신 주제 강연을 통해 화랑 정신의 역사적 배경과 현대 청소년들에게 주는 교훈을 배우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한 신화백 회의에서는 학교 생활의 다양한 문제를 주제로 토론하며 의견을 나눴고 오후에는 화랑 골든벨 퀴즈 대회를 통해 화랑과 관련된 역사와 문화유산에 대한 문제를 풀며 학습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진 문화공연에서는 화랑과 선덕여왕을 주제로 한 무용극이 펼쳐졌으며 마지막으로 나의 끼를 보여줘 시간에는 학생들이 악기 연주, 무용, 노래 등 다양한 장기 자랑을 선보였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이번 신화랑 챌린지가 학생들에게 화랑 정신을 직접 체험하고 학교 생활과 사회생활에서 필요한 도덕성과 리더십을 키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충북교육청 소식입니다. 충북교육청은 지난 29일 2027년 충청권 세계대학 경기대회 조직위원회와 충남 보령 해양교육원을 비치발리볼 경기선수촌으로 활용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윤건영 교육감과 이창섭 조직위원회 부위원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윤 교육감은 충청권 4개 시도에서 공동으로 개최되는 이번 국가적 행사에 충북교육청이 함께할 수 있어 자랑스럽다며 전 세계 젊은 스포츠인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하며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창섭 부위원장은 충북교육청의 해양교육원 선수촌 지원 결정으로 대회 준비에 큰 진전을 이루었다며 해양교육원이 다양한 나라에서 온 선수들이 스포츠 정신을 통해 하나 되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생 정신건강 증진을 주제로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며 경기도민의 72%가 위기 학생을 지원하는 위프로젝트가 심리적 위기 대응에 효과적이라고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학부모들은 위클래스와 위센터에 대해 75% 내외의 긍정적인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또한 위프로젝트의 지원 대상을 모든 학생으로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도민의 81%가 필요하다고 인식했고 41%는 매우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위프로젝트 3차 안전망인 기숙형 위스쿨, 가정형 위센터, 병원형 위센터 등의 확대 필요성에 대해서는 87%의 응답자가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 대전 중구 소식입니다. 대전 중구는 지난 4월부터 진행한 다문화 자녀 방과 후 활동 지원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다문화 가족 초등학생 자녀들이 겪는 문화와 학습 격차를 해소하고 자긍심 고취와 사회 적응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중구는 구비 1,000만 원을 편성해 다문화 자녀 30여 명을 대상으로 현대 과학기술 체험과 힐링 나들이 등 총 7회차의 체험 중심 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대전 중구와 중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가족 상담 프로그램, 다문화가족 자녀 지원, 방문교육, 결혼이민자 역량 강화 교육 등 다문화 가족에 대한 종합적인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현재에 집중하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하라는 의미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